가장 많이 사용하는 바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카드채비 심해 우럭 외바늘입니다. 네. 호수는 이십이 호에서부터 짝수로 삼십 호까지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십사 호와 이십육 호가 되겠습니다. 지선은 이 안에 바늘 열 개가 네, 들어있다는 말입니다. 그 다음 이것도 이제 같은 방식의 바늘인데요. 예, 비케이씨사. 네, 회사가 좀 다릅니다. 이건 하나, 그 다음에 비케이씨. 이것도 똑같이 카드채비 호수도 똑같습니다. 이 호수는 이 바늘의 크기입니다. 우럭, 농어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비케이씨에서 사용하는 바늘입니다. 요거는 바늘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십이 호에서부터 이십사 호까지. 네, 이거 아주 뭐 좀 작습니다. 십칠 호입니다. 네, 예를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봉투 안에 열 개씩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아무런 뭐 카드채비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바늘입니다. 네. 그러면 바늘을 하나하나 꺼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바늘이 네, 이 바늘이겠습니다. 네, 카드채비 심해 우럭 외바늘 카드입니다. 우럭 외바늘 카드로 아시면 되겠습니다. 길이는 일 미터고요. 네, 축광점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이게 야광입니다. 야광, 축광. 그 다음에 이제 반짝이 어피라고 해서 요게 그 뭐 멸치라든지 치어들 비닐 같은 반짝이 역할을 하는 거죠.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머리 부분을 머리 부분을 다 잡으시고 한 줄로 쭉 빼시면 되는데, 요 바늘 하나씩 빼서 사용하실 때는 요 바늘 뽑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뺍니다. 지그재그로 되어 있거든요. 안 빠지도록. 그 다음에 요 고리 부분에서 일자로 쭉 잡아당겨 주시면 이 뒷면에 한 바퀴가 돌아가 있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고리가. 그래서 요 앞부분을 잡고 쭉 당기시면 이렇게 쭉 나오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. 많이 하다 보면 예, 숙달이 됩니다. 이렇게 반짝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. 바닷속에서. 간지럽진 않습니다. 네. 네, 첫 번째, 이 바늘을 빼실 때는 항상 바늘 머리가 있습니다. 이 머리를 잡고 여기서부터 쭉 한번 훑어주면 줄이 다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어떤 구조물이든 다 머리를 잡고 쭉 잡아당기시면 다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. 길이는 약 큰 걸음으로 약 한 발 정도, 예, 일 미터 정도 되는 길입니다. 바늘 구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바늘 각도와 약간 휘어져 있죠. 예, 일자로 되어 있지 않고 약간 한 십오 도, 오 도, 어, 이 정도 틀어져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주로 이 바늘은 생미끼를 사용할 때, 생미끼를 하면 미꾸라지, 그 다음에 뭐 새우, 뭐 특히 이런 종류가 되겠습니다. 네.